2025년 9월 11일 감사일기. 회사에서 오랜만에 사원분들과도 다 같이 점심을 먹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. 저번에 야근하면서 늦게까지 열심히 일했는데 야근 수당이 나오면서 평소보다 월급도 더 많이 나와 감사합니다. 감사일기를 통해 어떤 것을 비워야 하는지, 어떤 것을 채워야 하는지 돌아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출근할 때 땀을 너무 많이 흘려서 아침부터 힘들었는데 날씨가 좋아져 더 이상 땀이 흐르지 않아 감사합니다. 실수도 많고 사회성도 없어서 직장 생활도 잘 못하는 성격이었는데 목사님께서 그동안 교회 생활을 통해 사람들과도 관계도 열어주시고 어떻게 열심히 살아야 하는지 가르쳐 주셔서 직장도 꾸준히 잘 다닐 수 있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의 감사일기 끝!